끝!
그거 어떻게 쓰는 거야?
아!
아, 참.
<laughs> 마무리가 됐고요. 한쪽에서 실을 한 가닥씩 뽑아서 쓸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요 닦는 거를 너무 촘촘하게 따거나 여기를 너무 바짝 묶어버리면 실이 이렇게 끊어져 버려요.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. 다, 다시 할게. 자, 이거 빼는 것까지 했지, 실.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해야 돼? 끝! 그 끝이야. <laughs> 더 이상 할 말이 없어. 잘 보관하셨다가 사용하실 때, 시침하실 때 한 줄씩 뽑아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이 뒤에가 지저분하니까 앞부분 닦는 것만 조금 쓰고 뒤에 이거 끈 묶는 거 있지? 묶는 거 쓰고, 어? 알겠어? 이빠빠요.